UFC 삼백이십이 이슬람과 JDM 기자회견 하이라이트입니다. 기자는 제이디엠에게 팬들의 적대적인 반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질문하고 제이디엠은 이렇게 답합니다. 졸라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토요일 밤에도 이런 분위기를 기대하고 있어. 좋은 밤이 될 거야. 이어 이슬람에게는 팬들의 호의적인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질문하는데요. 이슬람은 이렇게 답합니다. 경기가 가까워질수록 더 흥분돼. 호주 퍼스에 있었을 땐 관객들이 내 상대를 응원했는데 이제 미국에선 사람들이 날 응원해주고 있어. 고마워 얘들아. 환상적이야. 그리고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두 번째 벨트를 허리에 두르는 걸 상상해봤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합니다. 이게 내 꿈이야. 그리고 내 꿈에 매우 가까이 왔어. 내가 라이트급 챔피언이었을 때 웰터급 챔피언이 돼서 더블 챔피언이 되는 게 꿈이었어. 이제 이틀 더 남았어. 이어 기자는 제이디엠에게 마이크 비스핑이 제이디엠이 유에프씨에서 최고의 복싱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고 전하는데요. 그 말에 동의하냐는 질문에 제이디엠은 본인도 동의한다고 답합니다. 이슬람에게 제이디엠이 UFC 최고의 복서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이슬람은 관중들에게 어떻게 생각하냐고 질문하고 이어서 이렇게 답합니다. 모르겠다. 여기 있는 모든 파이터들은 좋은 타격을 가지고 있어. 제이디엠은 최고의 타격가 중 한 명이고 나 역시 좋은 타격가야. 그러니 누가 더 나은지 보자고. 이번엔 벨트를 방어하는 입장이 아니라 도전하는 입장인데 마인드셋 측면에서 어떻게 다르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난 여전히 챔피언이라고 느껴. 내 벨트를 누구한테도 뺏기지 않았고 단지 두 번째 벨트를 얻기 위해 온 것일 뿐이야. 또한 이번에 처음으로 미국에서 야유 대신 환호를 받고 있는데 놀랐냐는 질문에 이슬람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오늘 여기 와준 애들 모두 고마워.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아레나에서 싸우게 돼서 너무 행복해. 모든 관중들이 날 응원해주고 있기도 하고 내 인생에서 가장 큰 날이야. 고마워. 그리고 이번 주에 이기면 최다 연승 기록을 매치하고 더블 챔피언이 되는데 그러면 고트라고 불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모르겠다. 난 지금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있어. 벨트만 생각하고 있지. 난 내 인생을 챔피언이 되는데 바쳤어. 그리고 이제 내 꿈에 아주 가까이 왔어. 이어 기자는 제이디엠에게 이슬람이 볼카와 크레이그 존스가 제이디엠의 레슬링을 도와줬다는 사실에 코웃음을 쳤다고 말하는데요. 그들이 이번 훈련 캠프에 얼마나 중요했는지 그리고 이슬람이 제이디엠의 레슬링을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 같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호주인 두 명이 있어서 좋아. 의심의 여지 없이 호주의 이 벨트를 다시 가지고 돌아갈 거야. 그들은 호주 무술의 레전드야. 어떻게 되는지 보자. 그리고 이슬람에게 이번이 세 번째로 호주인과 싸우는 건데 마지막으로 호주 팬들에게 해줄 말이 있냐고 질문하는데요. 이슬람은 이렇게 답합니다. 호주는 좋은 곳이야. 난 거기 가봤고 좋은 경험이었어. 현재 삼 대 영이니까 사 대 영으로 만들어줄게. 이어 제이디엠에게 벨랄전에서 대부분의 takedown을 막았는데 이슬람을 상대로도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냐고 질문하고 제이디엠은 이렇게 답합니다. 음, 물론이지. 이십오 분 내내. 그리고 이슬람에겐 만약 두 번째 벨트를 얻게 되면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 가장 먼저 무엇을 할 거냐고 질문하고 이슬람은 이렇게 답합니다. 너희들 모두 다게스탄에 와서 다 함께 축하해도 좋겠다. 이, 삼 년 동안.
어제 열린 미디어 데이 인터뷰에서 기자는 션 브래디에게 카마루 우스만이 차기 타이틀 도전자 후보로 자신을 언급한 데 이어 이슬람 마카체프 역시 우스만의 이름을 거론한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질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션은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카마루를 보면 걘 전 챔피언이고 웰터급에서 가장 긴 연승 기록 중 하나를 가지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누구나 자기 이력서에 그런 이름을 넣고 싶어 하겠지. 그리고 이슬람에겐 괜찮은 매치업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당연히 그 이름을 던졌겠지. 근데 뭐 우스만이 후보군에 들어있는 건 맞아. 다음 타이틀전 후보로 거론되는 것도 사실이고. 근데 title shot을 논하기 전에 최소한 한 번은 더 이겨야 한다고 생각해. 이 상황이 좀 웃기긴 해. 다들 title shot은 원하면서 정작 그걸 위해 싸우려고 하지는 않거든. 이어 기자는 많은 웰터급 파이터들이 차기 타이틀 도전자란 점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있는 반면 션은 비교적 조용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며 이러한 부분이 차기 타이틀전 경쟁에서 불이익으로 작용할 가능성을 우려하지 않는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말했듯이 난 그 부분에 대해 전혀 걱정 안 해. 커리어 한 시점에선 title shot만 바라볼 때가 있었어. 그리고 벨랄이랑 싸웠지. 그게 내 커리어에서 가장 쉬운 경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졌어. 그 경기 후에 title shot을 받을 거라고 기대했었거든. 그래서 이제는 아무것도 서두르지 않아. 뭐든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돼 있어. 내 길은 내 길이야. 난 토요일 밤에 나가서 그냥 내 할 일을 할 거야. 다음에 title shot을 받으면 좋고 아니면 나는 그냥 파이터니까 계속 싸우면서 결국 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될 때까지 갈 거야. 난 내가 받아야 한다 이런 말만 하는 선수는 되고 싶지 않아. 여기서는 네가 얻는 건 네가 직접 쟁취해야 돼. 그래서 난 나가서 내가 받아야 할 걸 직접 쟁취할 거야. 어제 코미어와 가진 인터뷰에서 필요하다면 제이디엠과 이십오 분 동안 서서 싸우는 것도 자신 있냐는 질문을 받은 이슬람 마카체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맞아, 이 경기는 흔히 말하는 레슬러 대 복서 이런 게 아니야. 난 누구랑 붙어도 타격으로 싸울 수 있어. 더스틴이랑도 거의 전부를 타격으로 싸웠고 볼카랑도 타격으로 했잖아. 난 그냥 레슬러가 아니야. 난 최고의 엠엠에이 파이터야. 최근 데이나 화이트는 돈이 모든 걸 망친다면서 하빕과 코너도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은퇴했다는 말을 했는데요. 아리엘 헬와니는 데이나 화이트의 발언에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빕이 부자 돼서 은퇴했다는 말은 진짜 너무 배려 없는 발언이라고 생각해. 하빕은 왜 은퇴했는지 여러 번 직접 말해왔고 그게 돈 때문이라고는 전혀 생각 안 해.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어머니에게 싸움을 그만하겠다고 약속한 게 이유라고 생각해. 코너는 그 이후에도 여러 번 싸웠잖아. 하빕이랑 싸웠고 도널드 세로니랑도 싸웠고 더스틴이랑 두 번이나 싸웠고 마이클 챈들러와도 싸울 예정이었지. 하빕과의 경기 이후에 은퇴하지 않았어. 근데 이 파이터들이 뛴 경기들로 인해 이득을 본 사람의 입에서 돈이 이 선수들을 망치고 있다는 말이 나오는 건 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 미안하지만 그래. 파이터들은 당연히 받아야 할 돈을 받는 거고 현실에선 그마저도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더 많아. 그런데 수억 달러를 가진 엄청나게 부유한 이 남자의 입에서 자기 삶이 돈 때문에 망가졌다는 말은 절대 안 나올 거란 말이야. 오히려 아주 편하고 즐겁게 잘 살았지. 그래서 그런 말은 위선적이라고 생각해.
어제 올라온 웨잉인과의 인터뷰에서 알리 압델 아지즈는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가 완전히 회복한 메랍 드발리시빌리와 맞붙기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유에프씨에서 우마르가 다음에 메랍이랑 붙으라고 하면 거절할 이유는 없지. 근데 우마르 입장에선 한 경기 더 치르는 게 도움이 된다고 봐. 다섯 라운드 경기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 메랍은 좀 쉬게 하고. 내 생각에 메랍은 페트르 얀을 쉽게 이길 거야. 일 차전 때랑 달라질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이게 또 메랍이 워낙 자주 싸우기 때문에 다음 경기까지 몸이 회복될지 모르겠어. 어제 올라온 인터뷰에서 코미어는 본인이 코칭하는 레슬링팀에 있는 아이들 몇 명을 실제로 다게스탄에 보낸 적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추가로 공개된 영상에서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난 하빕과의 관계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 하빕은 내 인생에 앞으로 남은 시간 전체에 영향을 줄 만큼 큰 흔적을 남겼다고 생각해. 하빕이 다게스탄에 간 내 애들을 챙겨준 방식은 정말 남달랐어. 집을 제공하고 먹을 것도 챙겨주고 체육관에서 무료로 훈련까지 시켜줬지. 진짜 아무 비용도 안 들었어. 그게 걔들의 방식이야. 더스틴 포이리에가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경기에서 마카체프가 어떻게 자신의 타격을 더 나쁘게 만들었는지 분석하며 유에프씨 삼백이십이에서 제이디엠이 마주하게 될 과제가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슬람이랑 싸울 때 내가 더 나쁜 타격가가 된 이유는 콤비네이션을 치려고 발을 제대로 고정하거나 힘을 싣고 펀치를 꽂아 넣으려고 하면 발이 땅에 박혀있는 순간 바로 내 다리를 잡으러 들어올 게 뻔했기 때문이야. 이십오 분 내내 그런 takedown 위협이 정면에 있으니까 네가 원하는 콤비네이션이나 파워 샷을 날리기가 정말 어려워. 주먹을 한 번만 헛치면 다리가 노출되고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바로 takedown을 당하게 되거든. 잭은 진짜 뛰어난 운동선수고 펀치힘도 세고 손 스피드도 빠르고 이슬람을 흔들 수 있는 재능을 다 갖고 있다고 생각해. 문제는 자신의 타격과 takedown defense가 균형이 잡힌 리듬을 찾아서 제대로 데미지를 줄 수 있느냐야. 근데 그걸 제이디엠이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왜냐면 이슬람이 잭이랑 근거리에 서서 타격을 교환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 이슬람은 계속 다리를 건드릴 거고 그 생각을 잭 머릿속에 심어놓을 거야. 그리고 경험에서 나온 얘긴데 펀치를 하나라도 헛치면 상대가 바로 네 다리를 잡을 거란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는 콤비네이션을 터뜨리거나 펀치, 무릎, 킥을 세팅하는 게 정말 달라져. 다리 체중 분배에 너무 신경을 쓰게 되니까 제대로 공격을 펼치기가 훨씬 어려워져. 맥스 할로웨이는 제이디엠이 이슬람 마카체프를 삼 라운드에 케이오로 제압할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미쳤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난 이번에는 잭이 이길 거라고 생각해. 초반 두 라운드는 엄청 치열하게 갈 거고 그 흐름을 보면서 경기 양상이 어떻게 풀릴지 드러날 거라고 생각해. 잭의 takedown defense가 정말 큰 역할을 할 거야. 이 경기에서 진짜 제대로 보여줄 거라고 봐. 내 생각에 잭은 여러 번 takedown을 잘 막아낼 거고 그러면서 이슬람을 지치게 만들 거야. 잭이 가진 사이즈 자체가 이슬람에게 조금 벅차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해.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은 안 지친다고 말하지만 경기들을 보면 지치긴 해. 단지 상대보다 덜 지쳐 보였을 뿐이야. 내 머릿속에서 그려지는 그림은 잭이 이슬람을 지치게 만들고 결국 손이 올라가는 그림이야. 삼 라운드 티케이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 그래서 난 잭 쪽으로 좀 기울어 있어. 그리고 잭이 결국 이슬람의 턱을 찾을 거라고 생각해. 이슬람은 맞으면 가끔 데미지가 꽤 온 것처럼 보이거든. 엄청 크게 데미지를 입었다 이런 건 아니지만 상대의 주먹이 제대로 꽂혔을 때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느낌은 있어.